음, 음, 음. 안녕, 브이.
그런 일이 있어서 너랑은 다 끝이다 싶었는데.
헛소리 한다.
그래서 이제 뭐 할지 얘기해 줄 거야?
음, 요새 비디 작업을 좀 늘렸거든. 그러다가 두 배우의 경험을 동시에 기록할 방법이 생각났어. 같이 해볼까 했지. 너만 괜찮으면 말이야. 님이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읽나 했지. 속사정을 다 알잖아. 다행이야. 살았구나. 난 그저.
우리의 날이야.
안녕, 브이.
너 맞구나. 이리 와.
어. 금방 갈게. 기다려.